마루 위의 휴식 승진 하우징입니다. 진해 신축주택 현장인데요. 작업자가 미장을 한 현장으로 바닥이 좋지 않을 거란 예상은 하고 왔습니다. 시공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제가 미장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마루 본드로 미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동화 자연마루에는 그란데 제품이 있다면 LX지인에는 사각 타입이 있습니다. 마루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 기존의 타일형 마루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제품 같네요. 대리석 느낌을 물씬 느낄 수 있으며 표면 또한 매끈한 게 터치감도 좋아요. 도미노를 한 게 아니라 마루 뜨지 말라고 눌러놓은 겁니다. 허리가 접힐 것 같아요. 신축주택 일, 이 층으로 열일곱 박스 시공을 하였는데 본드는 백삼십 킬로그램 사용하였네요. 본드 사용량으로만 보면 마루 스물네 박스는 시공할 수 있습니다. 허리는 남한하지 않지만 마루가 이뻐서 망치치는 맛이 있었네요. 요즘 사각 마루로 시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자기 전에 기도 한번 합니다. 바닥 좋은 현장으로 보내달라고요. 마루 위의 휴식, 승진 하우징이었습니다.